컴은 제가 말, 항상 말하지만 뭐 레벨이 뭐 그게 중요하지가 않아. 어. 레벨 팔이나 뭐나 똑같아. 네. 이렇게 하면 되죠? 어. 레벨 팔로 바뀌지, 이렇게 하면. 어. 스트요. 네, 알겠습니다. 어. 이걸로 하면 되죠? 어. 일 라운드는 일 번 캐릭으로 할게요. 요번에 일 번 캐릭, 일 번 캐릭이면 쉘미인가요, 이게? 네. 네. 쉘미예요, 그러면? 이 라운드는 세 번째 나온 캐릭. 한번 컴까기 한번 시작해볼게요. 잠깐, 잠깐, 잠깐. 아이고. 어? 반항하지 마라. 어? 반항하지 마. 그러면은 후 반응을 이... 어허, 뭐. <laughs> 사기치려고 그러네. 컴퓨터가 사기를 치면 때가 좀 있긴 있어. 어. 그렇다면 나의 후 반응을. 응? 좋아. 한번 찍어주고요. 어. 컴퓨터한테는 솔직히 별 그게 필요 없으니까. 응. 어, 기억해두세요. 어. 어. 역가드가 뭐 별로 의미가 없기 때문에, 예, 데미지를 더 주는 방식을 하겠습니다. 컴퓨터는 뭐 똑같아. 레벨 뭐, 레벨이 뭐 낮건 적건 그냥 컴일 뿐이에요. 그냥 연습하라고 만들어 놓은 거야. 아니, 연습하라고 만들어 둔 것이란 말이야. 자, 아, 아, 뭐야? <clears throat> 어, 벌써 다 정해주셨어요. 어. 이랑 일, 삼, 일, 이. 어, 우리 매니저 일하는 거 봐. 똘똘한 거 봐. 아, 또 쉘미야. <laughs> 쉘미야, 개쉘. 네. 음.
痛くしちゃ嫌よ。
최고인지는 모르겠지만, 예, 늘 보는 맛입니다. 음. 좋아. 어, 역가도 걸리는데 컴퓨터 가만히 있으면은 뭐 혼자, 어, 꼬라박을 해주는 말이에요. 어. 음.
제가 실패 많이 했어요, 이거. 역가드 막니? 어, 막네. 응. 응. 아, 어서오세요. 이거 안 들어가죠. 아, 이건 걸리네. 예. 죽일 수 있을 때는 죽여줘야죠. 마무리. 네, 컴깍이 금방 끝납니다. 아유. 어, 저런. 어, 저런. 아니, 걸어오다가 저걸 하는 게 진짜 사기라는 얘기죠. 어. 어. 오늘, 예. 누구랑 할지 몰라요, 아직. 예. 아니, 아니, 이거 그냥 컴깍이야. 예. 일본 캐릭터, 야마자키야, 그러면? 예. 맞죠? 야마자키. 응. 그냥, 어. 아니, 말도 안 돼. 내가 앞으로 하고. 좋아. 아. 예. 아, 그래요? 기본 잡기가 왜 안 풀리는 거야? 샤! 좋아. 중단! 어. 컴퓨터한테도 중단을 넣을 수 있는 겁니다. 컴깍. 오늘 사람이 별로 없나봐, 실제로. 좋아.
끝났죠? 어. 이게 데미지가 제일 안 나오는구나. 어. 음. 저건 데미지 너무 안 나오네 진짜. 필살기 종류에 따라 데미지가 다르다는 게 참. 계속 이 번이에요. 그러면은 음, 어, 킹이야. 아니, 삼 단계 이 정도 가는 게 제일 어렵겠네. 아, 아, 말도 안 돼. 저런, 저런 걸로 사기치지 마. 실력으로 못 이길 것 같다고 지금. 어퍼가 저렇게, 어, 저렇게 빠르지 않거든, 어퍼가. 좋아. 응. 응. 동네 형님이요? 어, 뭐 저야 좋은데. 음. 아, 뭐야. 잡기 여성, 아, 이거 뭐야? 어. 잡기 여성 세계 레벨 이십사. 십 연승. 잡기 여성이 뭐뭐 있지? 쉘미, 마리, 바이스. 레벨 이십사라. 레벨 이십사짜리가 또 잘 얻기도 없고 좀 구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. 하려면 어떻게든 아, 뭐 내가 노력해보겠지만. 어, 무섭다, 이 나중에 오니까. <laughs> 아, 뭐야, 나 왜 튕겼어? 아니지. 응, 어. 어. 어, 걸어야 뭐. 이 번? 유리예요? 그러면 유리죠? 이번에도 이 번? 음. 캐릭터가.
구십팔 콤보 모드는 안 하시나요?
근데 콤보는 아직 해본 적은 없어요. 어. 아, 도네가 잘려요? 어, 잠시만요. 아, 그러지 마, 너. 아, 그러지 마, 갑자기.
아, 진짜 이상한 짓 하지. 콤보 모드라. 도네가 잘린다. 왜 잘릴까? 어. 컴퓨터한테는 이상한 짓을 일단 기다려. 아, 뭐냐고 이 새끼. 어. 아, 진짜. 알았어, 알았어. 저기 안팎에 있어. 아, 진짜 미친놈. 아, 늘바가 시끄럽게 하니까. 아, 이게 이렇게 돼 있어서 그랬구나. 씁쓸하구만. 이게 왜 이렇게 된 거야.